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천안 아산 경계선에서 분양을 하는 대단지 타운하우스의 다른 타입의 모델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입지 설명이나 이런 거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예전 영상, 그러니까 첫 번째 소개했던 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맞춤 설계할 수 있고 필지만 분양을 받아서 고객님이 직접 집을 지을 수도 있는 50세대 단지입니다. 두 번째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너무 멀기 때문에 저나 저희 직원들이 안내해 드릴 수는 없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건축주께서 직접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소개했던 천안 아산 경계선에 있는 이 대단지 타운하우스를 소개할 텐데 다른 타입입니다. 제가 면접 시간에는 저 오른쪽 타입을 소개했고 오늘은 거의 비슷하지만 실내 면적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17평이고 건물 면적은 45평 타입이에요. 여기도 오버헤드 도어가 달린 주차장이고 면적은 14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보통 콘크리트 타설하고 그냥 마감으로 놔두는데 이번에도 아주 예쁜 타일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계단 아래 공간인데요. 이 자투리 공간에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조명도 달고, 여기는 뭐 자동차 계절용품이라든지 마당에서 사용하는 기구 같은 걸 보관하면 아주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 주차장 안에서 마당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계단실까지 다 타일을 붙였어요. 타일 시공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를 지었고 외장 마감은 모노타일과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실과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이 앞쪽에는 잔디 마당이 아주 넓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화산석으로 마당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상수도도 뽑아져 있고, 제가 먼저 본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여기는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고 충전식 LPG를 사용하는데 세대별로 하나씩 사용하지 않고 단지 입구에 아주 큰 벌크통이 있습니다. 이 가스관까지 다 지중화로 되어 있고 전기, 통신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주차장이었는데요. 주차장 위쪽 공간은 잔디를 깔지 않고 이 석재 데크를 깔아서 아주 넓은, 그러니까 14평 정도 되겠죠. 주차장 위니까 14평 정도의 이 테라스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의 안방인데 안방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현관문을 열면 이 전실은 보통의 집들과 비슷하고요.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 문은 두 개인데 요게 문 하나가 이렇게 넓으니까 문짝 4개짜리 그 정도 키 큰 수납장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벽에 일괄 소등 버튼도 있고요. 이 집은 전집이랑 다르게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왼쪽에는 거실과 저 안쪽에 주방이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딸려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딱 침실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고, 모든 방, 거실, 2층의 방들 에어컨과 온도 조절계도 다 각각 있어요. 이 방에서도 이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많이 넓은 편은 아닌데요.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미닫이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 화장대, 그리고 이 디귿자로 꺾인 시스템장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많이 넓은 편은 아닌데요. 이 화장실은 이 집에 있는 화장실 중에서 가장 큽니다. 보시면 입구 쪽에 이 변기와 세면대가 있고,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여기 욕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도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600짜리 타일이 깔려 있고요. 이번 거실도 저 폴딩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저거를 열면 아주 개방감도 좋고 훨씬 더 큰 집처럼 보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이 유리 파티션으로 살짝 분리를 해놨습니다. 식탁 자리는 이 정도 사이즈로 요거보다 약간 더 큰 것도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요 잔디 마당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주방까지 에어컨 달려 있고요. 집 면적이 작아서 주방은 약간 더 작아졌어요. 이 정도 디귿자 주방이고요. 2구는 인덕션이고 1구는 하이라이트입니다. 여기는 뭐 세탁실, 보일러실 이 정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1등급 나이베이진 제품이고요. 이번에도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 아래층 공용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귀여운 세면대가 하나 있고요. 뒤쪽에 낮아지는 쪽에 변기를 설치했어요. 그리고 2층에도 이런 거실이 있어요. 뭐 1층에 있는 거실보다 작지만 이 정도 가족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베란다가 정말 넓습니다. 그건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2층 거실까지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모두 3개의 방이 있는데요. 저 안쪽 끝에 2개의 방이 있고, 지금 요 입구 쪽에도 요 미닫이 문이 달려있는 요 방이 있어요. 근데 요 방은 이 정도로 작기 때문에 여기를 서재라든지 컴퓨터방 이 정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왼쪽 두 개의 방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아주 큰 창문이 있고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요. 방은 작지만 그래도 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옆으로 미는 문짝은 두 개인데 보통 열고 닫는 그 붙박이장이라고 하면 문짝 4개짜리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온도 조절기가 얘는 이쪽에 있네요. 똑같이 생긴 방이에요.
위층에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는 없고 샤워 부스 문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 베란다는 한쪽이 6m 가까이 나왔고 한쪽은 5m 중반쯤 나왔던 것 같은데 여기도 합성 데크가 깔려 있습니다. 저쪽에 전기 콘센트, 여기에 수도까지 달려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 마무리 멘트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천안 아산 경계선에 있는 50세대 타운하우스를 두 번째로 소개했는데 토지만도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집이 보고 싶거나 또 혹은 이 필지들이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이곳은 너무 멀어서 전화 저희 직원들이 직접 안내해 드릴 수는 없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 현장 건축주께서 직접 전화 받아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세한 상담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세요. 이 집 말고 다른 지역에 있는 집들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